십 절 이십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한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곧저 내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거 좀 틀어주시고요. 틀었어요? 예. 아멘. 자, 오늘은 어, 오늘 제목은 뭐냐면, 자, 일 분, 이 분, 삼 분, 어, 구원의 길입니다. 자, 성경 목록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 이십 절. 모든 주, 어, 예수님 제자 삼을 했죠. 근데 모든 제자 삼는 거 이미 다 끝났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이미 다 끝났습니다. 세후마는 다 끝난 세후마를 주님이 다 이뤄놓으셨는데 다 끝난 것을 우리가 오늘 하나하나 그냥 또 하나하나 이렇게 이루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해됩니까? 그죠? 이게 믿음으로 알 수 있는 건데, 세후마를 저기 주님이 해냈는데 그거를 우리가 다 한다 생각하면요, 그거는 안 됩니다. 주님이 다 끝내놨어요. 세상 끝날에. 왜냐면 어, 어제나 오늘나 영원전에 영원나 주님 동일하시기 때문에 세후마 끝내고 재림하신 후에 그 그리스도나 지금의 그리스도 또 동일한 분이죠. 그죠? 세후마 끝났습니다. 끝난 거를 우리는 이제 하고 있는 거예요. 이긴 싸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긴 싸움을 이제 하는 와중에 우리가 좀 더 누리는 어, 가운데 이제 유 목사님께서 구원의 길을 발견하셨고, 이제 이거를 좀 또 약간 어렵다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일 분 구원의 길부터 간단하게 해가지고 지금 할 거거든요. 제가 그거 종이 들었죠? 종이. 그 참고하시고 모자란 거 있으면 뒤에 더 있으니까 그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분 구원의 길부터 이제 한글이랑 또 성경 구절 이렇게, 그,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따라 하시겠습니다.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행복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마귀에게 속아 죄 가운데 빠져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마귀에게 속아 죄 가운데 빠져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불행하게 살다가
불행하게 살다가 죽으면 영원한 지옥에 가게 됩니다.
죽으면 영원한 지옥에 가게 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구원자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십자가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참 행복을 누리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참 행복을 누리게 되고 죽으면 영원한 천국에 가게 됩니다.
죽으면 영원한 천국에 가게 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기도를 드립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기도를 드립시다.
자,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탄에게 속아 원죄 가운데 빠져 하나님을 떠난 이 죄인을 구원하심을 감사합니다.
사단에게 속아 원죄 가운데 빠져 하나님을 떠난 이 죄인을 구원하심을 감사합니다.
사탄을 박살내시고 모든 죄에서 해방되게 하시고
사단을 박살내시고 모든 죄에서 해방되게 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구원자로 하나님으로 믿고 영접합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구원자로 하나님으로 믿고 영접합니다. 제 마음에 오셔서 제 영혼을 구원해 주시고 천국의 길로 인도해 주세요.
제 마음에 오셔서 제 영혼을 구원하여 천국의 길로 인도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이걸 성경 구절로 또 해보겠습니다. 자, 따라하세요. 자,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행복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마귀에게 속아
그런데 인간이 마귀에게 속아
원죄 가운데 빠져
원죄 가운데 빠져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불행하게 살다가 죽으면 영원한 지옥에 가게 됩니다.
불행하게 살다가 죽으면 영원한 지옥에 가게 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구원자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영접하면 참 행복을 누리게 되고
참 행복을 누리게 되고 죽으면 영원한
죽으면 영원한 천국에 가게 됩니다.
천국에 가게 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기도를 드립시다.
영접하는 기도를 드립시다.
자, 이렇게 영접기도 승리하고 이렇게 됩니다. 일 분 권이 이것입니다. 일 분 권이 이렇게 하고요. 이제 이게 지금 동영상으로 우리가 지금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 이제 유튜브 보시고 앞으로 계속 반복해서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분 구원의 길, 이 분 구원의 길. 이 분 구원의 길은 인류 최초입니다. 이게 <laughs> 이 분 구원의 길을 제가 삼중직을 추가해가지고 좀 했습니다. 자, 이제 따라해보세요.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행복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마귀에게 속아 죄 가운데 빠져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마귀에게 속아 죄 가운데 빠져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 떠난 인간은
하나님 떠난 인간은 불행하게 살다가 죽으면 영원한
불행하게 살다가 죽으면 영원한 지옥에 가게 됩니다.
지옥에 가게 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구원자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마귀를 박살내시고
마귀를 박살내시고 죄에서 해방되게 하시고
죄에서 해방되게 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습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영접하면 참 행복을 누리게 되고
참 행복을 누리게 되고 죽으면 영원한 천국에 가게 됩니다.
죽으면 영원한 천국에 가게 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기도를 드립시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기도를 드립시다.
자, 성경 구절 하겠습니다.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이 어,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행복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마귀에게 속아
그런데 인간이 마귀에게 속아
원죄 가운데 빠져
원죄 가운데 빠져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불행하게 살다가 죽으면
불행하게 살다가 죽으면 어, 지옥에 가게 됩니다.
지옥에 가게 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구원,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예수 그리스도를
아, 어, 영접하면 아, 예, 이, 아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마귀를 박살내시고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마귀를 박살내시고
죄에서 해방되게 하시고
죄에서 해방되게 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어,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습니다.
길을 여셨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영접하면 참 행복을 누리게 되고
참 행복을 누리게 되고 죽으면 영원한
죽으면 영원한 천국에 가게 됩니다.
천국을 가게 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기도를 드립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기도를 드립시다.
아멘. 자, 이게 이 분 구원의 길입니다. 자, 확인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우리는 이제 삼 분 구원의 길을 하겠습니다. 삼 분 구원의 길. 자, 삼 분 하십니다. 자, 따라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행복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마귀에게 속아 죄 가운데 빠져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마귀에게 속아 죄 가운데 빠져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마귀의 자녀로
마귀의 자녀로 불행하게 살다가
불행하게 살다가 죽으면 영원한
죽으면 영원한 지옥에 가게 됩니다.
지옥에 가게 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구원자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마귀를 박살내시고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마귀를 박살내시고
죄에서 해방되게 하시고
죄에서 해방되게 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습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습니다. 이 그리스도신 예수님을
이 그리스도 예수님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행복하게 살다가
행복하게 살다가 죽으면 영원한 천국에 가게 됩니다.
죽으면 영원한 천국에 가게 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기도를 드립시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기도를 드립시다.
자, 성경 구절 하겠습니다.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행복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마귀에게 속아
그런데 인간이 마귀에게 속아
죄 가운데 빠져
죄 가운데 빠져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마귀의 자녀로
마귀의 자녀로
불행하게 살다가
불행하게 살다가 죽으면
죽으면 영원한 지옥에 가게 됩니다.
영원한 지옥에 가게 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구원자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마귀를 박살내시고
마귀를 박살내시고
죄에서 해방되게 하시고
죄에서 해방되게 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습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습니다.
이 그리스도신 예수님을
이 그리스도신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하면
내 마음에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행복하게 살다가
행복하게 살다가 죽으면 영원한 천국에 가게 됩니다.
죽으면 영원한 천국에 가게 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기도를 드립시다.
영접하는 기도를 드립시다. 네, 자, 이게 일 분, 이 분, 삼 분 구원의 길인데요. 이제 오늘 처음 했는데 뭐 다음 달 초에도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는데 이제 장로 이거 이렇게 좀 하니까 좀 또 간단하죠? 어때요?
예, 이게 또 이렇게 이제 일 분부터 하면 됩니다. 일 분부터. 일 분부터 하면 되고, 이제 일 분에서 삼중직이 중요하게 삼중직 좀 추가한 게 이 분이고, 이제 좀 더 약간 더 상세하게 한 게 이제 삼 분 구원의 길이고, 그 다음은 이제 제가 한 풀로 있잖아요. 그거는 풀로는 이제 알아놓으, 알아두시면 좋은 거고. 그래서 이렇게, 어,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지금 많은 교회가 살고 있습니다. 이게 간단히 구원의 길을. 왜냐하면, 어, 저, 저, 저 같은 경우나 이렇게 너무 갈급하고 이렇게 좀 이렇게 소수의 사람들은 막 너무 갈급, 이렇게 영적 문제도 오고 영적 그 갈급할 때는 막 구원의 길 풀로를 한 거를 막 제가 막, 막 존나서 깨갖고 막 알아서 막 지금 외우고 했거든요. 근데 또 자란 렘넌트들은 이게 좀 어려운 경우가 많, 많은 것 같더라고요. 뭐 이렇게 막 불신 상태를 뭐 격, 안 겪잖아요, 렘넌트들은. 안 겪는데 막 불신 상태 해갖고 이거 우리는 막 몸소 체험하다 보니까 그게 막 더 외워지고 막 깨달아져 하는데, 렘넌트한테 처음부터 막 그 일본 걸 풀로 다 하니까 보고하는 사람도 많고, 또 어른, 어른들도 또 이게 조금 그 난해한 사람들이 많고, 그래서 근데 일본 고능부터 하니까 이거를 좀 접근을 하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이거를 좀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고, 이걸 이제 보시고 이거를 계속 반복해서 이렇게 유튜브 올릴 테니까 보시면서 그거를 따라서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또 다른, 또 다른 목사님이 하시, 해놓은 것도 있는데 일단 저희 교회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걸로 알겠습니까? 예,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요. 우리, 어, 찬양하겠습니다. 이백십일 장입니다.